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삼 년 연속 매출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피이알이 일 배 수준이며 주가가 저평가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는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년 매출이 상승 중인 주식입니다. 오 년 동안 일 점 팔이 배 상승했습니다. 매출 규모도 큰 편입니다. 거기다가 오 년 연속 영업이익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영업이익률은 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사이로 안정적이지만 낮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 연속으로 기록하고 있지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당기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그래도 최근 삼 년 재무제표는 좋고 이천이십삼 년에 최고 실적을 기록합니다. 분기 재무제표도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잘 기록합니다. 직전 분기 대비 실적이 개선되었습니다. 다만 당기순이익은 소폭 하락했지요. 그래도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상승했습니다. 재무제표에는 큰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아무래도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 단기 순손실을 기록해서 그렇겠지요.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에 알오이를 보면 삼 년 평균 십 퍼센트가 넘는 알오이를 기록합니다. 최근에 상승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다소 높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부채 비율 백 퍼센트 이하 주식을 좋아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부채 비율은 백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조금 높은 부채 비율이지만 그래도 유보율은 삼 년 동안 상승합니다. 보통 재무 안정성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서연입니다. 최근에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황금거북이 채팅방에서 요청이 들어온 주식입니다. 서연은 여자 이름 같지만 자동차 부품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천억대의 소형 주식이죠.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부터 순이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알오이도 오 년 평균이 아니라서 조금 아쉬운 서연 주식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칠십삼 퍼센트 하락한 상태인데요. 최근 분기 재무제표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럼 왜 하락한 걸까요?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자동차 문의 내측과 상용차의 시트를 생산하는 자동차 부품을 제조하는 서연입니다. 전기차 시대에 내연기관 관련 주식이라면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아무리 전기차 시대가 되어도 문도 있고 시트도 있을 테니까요. 이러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업종이기도 하지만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는 서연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은 산업에 속해 있습니다. 수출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이 필요하지요. 주요 주주가 오십삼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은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배당과 성장성이 낮아서 외국인 보유 비율이 낮은 것 같습니다. 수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대를 기록하는 서연입니다. 수출을 많이 한다는 것은 미래 성장성이 높아지는 요인이 됩니다. 거기다가 매출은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과 인도에서 매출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하락하는 국가는 중국입니다. 이제 중국은 한국이 편안하게 수출을 주로 할 수 있는 과거의 중국이 아니라고 봅니다. 연구개발 투자 활동의 금액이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서연입니다. 이러면 미래 성장성이 높아지는 요인이 될 수 있지요. 다만 매출액 대비 투자 비중은 낮은 편입니다. 타법인 투자 내역을 보겠습니다. 매우 훌륭합니다. 서연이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경영 참가 목적으로 투자 중인 회사는 대부분 당기순이익을 기록합니다. 딱 한 개 회사만 당기순손실을 기록하고 있는데 영향이 있을 만한 금액이 아닙니다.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서연 주식을 보겠습니다. 자동차 부품 업종은 원래 피이알이 낮습니다. 업종 평균 피이알은 여섯 배입니다. 서연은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피이알이 일 점 삼 배입니다. 시가총액만큼 수익을 번다는 뜻이죠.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피비알은 영 점 이 배를 기록합니다. 주식 가치보다 자산 가치가 대략 다섯 배 많다는 뜻이죠. 오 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피비알을 기록하고 있는 서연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서연은 배당 성향이 낮습니다. 오 년 연속 영업이익을 기록할 만큼 훌륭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지만 배당 성향이 낮아서 배당 수익률도 낮은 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이천십구 년에 오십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백오십 원까지 조금씩 배당금이 상승했다는 점입니다. 서연은 배당을 삼십오 년 연속으로 지급하고 있어서 배당 연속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금 자체가 작아서 배당 수익률은 이 퍼센트 이하로 낮은 편이지요.
뉴스를 보겠습니다. 서연의 자회사 서연 이화 주식 뉴스가 보입니다. 외형은 삼 조로 커졌지만 배당 성향은 낮습니다. 황금거북이 같은 배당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쉬운 배당 정책입니다. 그리고 서연 이화의 해외 매출 채권 이백육십삼억 원이 떼일 위기에 놓여 있답니다. 중국 법인이 문제인데요. 안 그래도 사업보고서에서 매출이 감소하는 국가는 중국이었습니다. 이렇게 중국 법인이 힘을 못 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가 중국에서 잘 안 팔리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산업도 안전하지 않은 산업이 되고 있는 한국입니다. 서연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다소 높은 부채 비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성도 낮은 산업입니다. 낮은 배당 수익률에 중국 매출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서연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재무제표는 개선되고 있습니다. 수출 비중도 칠십 퍼센트대로 높은 편이지요. 저 피이알에 저 PBR 주식입니다. 타법인한테 투자하고 있는 실적도 좋습니다. 삼십오 년 연속으로 배당도 주는 주식이죠. 서연은 지주회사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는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생각하는 저평가 구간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 원 사이입니다. 그리고 서연 주식은 만 이천 원의 매물대가 존재합니다. 현재 주가는 괜찮아 보이네요. 황금거북이의 서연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매년 매출은 상승했지만 삼 년 연속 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무 안정성을 보면 부채 비율이 백이십 퍼센트대 수준입니다. 그래도 주가는 저평가 구간이죠. 배당 연속성은 훌륭하지만 배당 수익률 자체가 높은 것은 아닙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잘 맞는 주식이죠. 미래 성장성이 낮은 산업에 있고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서연 주식에 대해 별점 칠 점 오 점을 제시하겠습니다. 좋지만 아쉬운 부분이 하나씩 보이는 주식입니다. 투자 의견은 그래서 소액 매수입니다. 배당 주식 투자의 장점은 배당금으로 여행을 떠나기가 쉽다는 점입니다. 황금거북이는 베이징으로 여행을 떠날 예정입니다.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 여행을 하지만 주식 분석은 간간히 계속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부모님을 모시고 베트남으로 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태풍으로 피해를 크게 보았다고 해서 시월로 미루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 주식 정보를 찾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